잘 봐요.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거듭 제곱을 하거나 뭐 이렇게 전개를 해보면 이렇게 항이 늘어요. 그죠? 이런 식으로 항이 늘어요. 이게 일반적인 거예요. 항수가 늘어나는 건 일반적이에요. 일반적. 근데 유일하게 항이 줄어드는 애가 있어요. 이런 애는 이런 식으로 항이 줄어요. 그죠? 네. 항수가 줄어요. 그죠? 특이한 경우죠. 계산을 하면 할수록 항이 늘지 않습니다. 네. 그러니까 이 문제 같은 경우도 이걸 막 무식하게 전개해도 되는데 그러면 이제 복잡하죠. 그쵸? 복잡해요. 네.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여기 항상 합차꼴을 이용하면 음, 제곱의 제곱이 되니까 그걸 이제 활용할 수 있겠다. 그럼 요 앞에 뭐가 있었으면 좋을까? 사 빼기 삼이 있으면 좋겠죠. 근데 사 빼기 삼은 일이 있으니까 이렇게 써줘도 상관없어요. 똑같은 말이에요. 그렇죠? 여기 있으면. 그리고 여기 전개할 때, 네. 사 제곱, 십이, 십이 없어지고, 마이너스 삼의 제곱, 이런 식으로. 어? 근데 이 뒤에 거랑 또 합차꼴이 되죠. 그죠? 합차꼴이 되죠. 그래서 사 두 개, 사 두 개 하니까 사 네 개죠. 사의 사 제곱, 요렇게 요렇게 하면 없어지고, 마이너스 삼의 사 제곱. 사의 사 제곱, 삼의 사 제곱, 이렇게 됩니다. 네 개, 네 개 곱하면 여덟 개죠. 요게 답입니다. 이걸 계산할 필요는 없어요. 네, 네. 간단히 하면 뭐 이렇게 되겠죠. 간단히 하면. 그죠? 계산하라고 그러면 뭐 그냥 계산해서 곱해버리면 되죠. 뭐 사의 사승하고 삼의 사승하고 계산하라고 그러면 뭐 칠 곱하기 이게 십육, 구, 이십오 곱하기 사의 사제곱은 이의 팔 제곱이거든요. 그럼 이백오십육인가? 네, 이백오십육. 이백오십육에다가 팔십일 더해갖고 하면 되죠. 뭐 이 계산하면 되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. 삼백삼십칠 이런 식으로. 그죠? 네. 이렇게까지 하라는 겁니다. 네. 답을 구하라는 얘기가 아니고요.